어? 아! 좋은 생각 났다. 여기 구멍을 일단 뚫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니예요. 자, 오늘 해볼 로블록스 콘텐츠는 슈퍼 파괴 시뮬레이터. 야, 예전에 파괴 시뮬레이터를 되게 재밌게 했었는데 슈퍼라는 이름을 달고 또 다른 게임이 나왔어요. 뭐야? 어. 하. <laughs> 요것도? 오. <laughs> 여기다가 수류탄. 아, 숨어! <laughs> 뭐야 이거? 너무 귀엽잖아. <laughs> 아, 수류탄이 재밌네. 자, 무기를 또 바꿔볼까? 일단 폭탄. 야, 다이너마이트. 오, 다이너마이트. 자, 여기다가 다이너마이트를 설치하면, 어! <laughs> 아니, 내가 설치해 놓은 거 날리지 말라고. 이거 내 거야. 터진다! <laughs> 야, 이 큰 트랙터 내 거야. <laughs> 시원시원하구만. 요 구석탱이에다가 설치. 도망쳐! <laughs> 새로운 구역으로 가보자. 레고 블럭들이 잔뜩 있네. 야, 여기다가 설치하면? 너 <laughs> 어? 요 아래다가 넣자. 나 <laughs> 터진다! <laughs> 야, 기차가 박살났다. <laughs> 자, 이번에는 해골 폭탄. 폭탄! 해골 폭탄! 와. <laughs> 아, 꿀잼 꿀잼. 요 안에다가 어, 빠져나올 수가 없어. 야! <laughs> 아, 꿀잼 꿀잼. 야, 드디어 십 레벨이다. 여기서 보자. 오른쪽으로 아이스랜드. 오, 설원인데 어, 뭔가 근데 깰 만한 게 많이 없어 여기는. 눈 덮인 산 깨고. 와. <laughs> 어, 뭐야? 머리 위에 폭탄! <laughs> 이걸 잡아뜨리자. 여기를 쏴가지고 한 번 더. 여기를 쏴서 넘어뜨리고. 그렇지. 야, 내 머리! <laughs> 아, 빨리 탈출! 빠. <laughs> 아톰 폭탄. 오? 와, 아톰이라고? 아톰이 그 뭐지? 원자인가? 야, 이거 보기만 해도 위험하다. 어, 내가 이거를 들고 다니다니. <laughs> 빨리 실험해보고 싶어. 이 산 정상에다가 얹어보자. 여기다가? 아! 터진다! <laughs> 와, 이게 다 날아가 버렸어. 우와. <laughs> 야, 이걸로 안에다가 정중앙에다가 설치해보자. 요쯤에다가 놓고. 와! <laughs> 오! 폭발! <laughs> 어, 살려줘. <laughs> 아. <laughs> 야, 드디어 십오 레벨. 아이고, 레벨업이 너무 느리다. 파괴 시뮬레이터 예전 게임도 레벨업이 느려가지고 진짜 힘들었었는데, 야, 이것도 노가다의 냄새가 많이 나네. 여기다가 원자폭탄. <laughs> 어? 아, 좋은 생각 났다. 여기 구멍을 일단 뚫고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구멍만 뚫으려고 <laughs> 했는데 터져버렸네. <laughs> 지붕 날아가는 것 봐. 여기다가 지붕까지 마무리. <laughs> 아, 꿀잼 꿀잼. 자, 이렇게 오늘은 파괴 시뮬레이터를 한번 해봤어요. 아니지, 새로운 파괴 시뮬레이터지. 슈퍼 파괴 시뮬레이터. 이전에 했던 파괴 시뮬레이터랑 크게 다르지는 않은데, 음, 뭐랄까, 노가다가 좀, <laughs> 좀 많이 심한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. 그럼 꼬바.